기도하겠습니다. 창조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동영상으로 열린교회 성도님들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게 해주시고 하루속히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이르면 너희를 높이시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겸손이라는 단어가 두 번 이렇게 기록됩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겸손을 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 겸손을 수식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들이 있어요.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뭐라고 하셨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이 얘기는 뭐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 참 이렇게 좀 높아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간혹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그 모습이 좀 추하기도 해요. 성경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높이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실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지고 가장 위대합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어, 보면 그 중에 아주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겸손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하루 전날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하루 전날에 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줍니다. 우리 이것을 세족식, 발을 씻어주는 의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서는요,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겁니다. 바로 누가 씻어주는 거냐면 노예들, 종들이 주인의 발을 씻어줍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스라엘 지역은 어, 신발을 신는 게 아니라 주로 이제 샌들을 신죠. 그리고 사막 지역이니까 흙먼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주인이 밖에 나갔다 오면 노예가 주인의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노예도 계급이 있어요. 노예를 관리하는 노예가 있는 반면에 가장 하층의 노예가 바로 발을 씻어주는 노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줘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서로가 서로를 섬겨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참 저도 그런 점에 있어서 좀 약점이 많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도 그렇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그렇고 자녀를 섬겨주고 남편을 섬겨주고 아내를 섬겨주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한다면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이 마귀의 성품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교만입니다. 마귀는 원래 천사입니다. 그런데 이 천사가 하나님을 배반을 해요. 반역을 꾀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 마귀들은 사람에게, 아, 다시 하겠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특징은 교만입니다. 스스로 교만해지는 거예요. 사람이요, 교만하면 교만해질수록 마귀의 모습을 이렇게 닮아가게 됩니다. 마귀는 원래 천사의 한 분류입니다. 하나님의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가 있죠. 가브리엘 천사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호위하는 천사가 있죠. 미카엘 천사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이렇게 늘 찬양하는 천사가 있어요. 근데 그 늘 하나님을 찬양하다 보니까 자기가 찬양을 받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대신 자기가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를 지으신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게끔 천사를 만들었는데, 근데 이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찬양을 받고 싶어해요. 이게 교만이거든요. 그게 바로 사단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겸손하면 겸손할수록 우리는 플러스 요인이 많아지고요. 반대로 교만하면 교만할수록 마이너스 효과가 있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겸손, 오늘 본문을 보면 겸손의 유익이 있어요. 그 첫 번째 유익이 뭐냐면 겸손해야 배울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한 사람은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족하다고 느낀 사람은 배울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제가 이것을 깨달은 다음부터는 사람들하고 대화하면, 특히 목회자들하고 대화하면 듣는 것을 잘해요. 근데요, 듣다 보면 제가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것들, 제가 전혀 알지 못하는 것들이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말하는 것보다 듣기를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누구 얘기를 끝까지 들어준다는 것이 결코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할 수만 있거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순복하라. 순종하고 복종하라. 이야기를 들으란 얘기죠. 누구에게? 여기서의 장로는 교회의 장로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을 이해, 이해, 의미합니다. 누가 순복할 수 있습니까? 겸손한 사람이 순복할 수 있습니다. 어른들에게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순복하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보통 보면 젊었을 때는 참 교만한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다 아는 것 같아요. 힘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배워야 되는구나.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교만하면 배우지를 못해요. 교만이 뭡니까? 나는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음, 겸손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노트를 잘한대요. 메모를 잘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메모, 메모하는 것은 겸손의 어떤 한 특징이기도 해요. 우리가 그 이천이 년 그 올림, 그 월드컵에서 히딩크라는 감독이 있죠. 그래서 축구를 사 강에 올려놓은 감독인데 이 감독의 특징이 메모입니다. 그래서 별도로 자기가 한 이야기의 기록을 이렇게 섭외를 해요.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계속 기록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사 강 신화의 주역이었다고 사람들은 얘기하고 본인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순신 장군을 잘 알, 아시지 않습니까? 그분의 위대한 점 중에 하나가 뭐죠? 전쟁 중에도 난중일기라는 일기를 쓰고 기록을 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무엇이든지 우리가 듣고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해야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가 기도합니까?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기도합니다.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은요, 결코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는 부족하다고 느껴야 기도합니다. 무엇인가 필요하다고 느껴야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겸손한 사람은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내 인생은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게을러서 기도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뭐죠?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뭐 특별히 기도 안 해도 내일도 오늘처럼 살아갈 것이고, 일주일 후도 저번 일주일처럼 그냥 살아갈 것이고, 한 달 후도 저번 한 달처럼 그냥 살아갈 것이라고 막연하게 믿게 됩니다. 누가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오늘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편 십 장 십칠 절에 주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신다. 사랑하는 성도님, 교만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신다는 거예요. 인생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고 합니다. 하나는 수리 인생이 있고 또 하나는 정비 인생이 있다고 합니다. 수리 인생은 뭐죠? 고장이 나야 고쳐요. 근데 정비 인생은 뭐죠? 미리미리 대비하는 거죠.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한 팔천 킬로미터에서 만 킬로미터 가면 음, 엔진 오일이라는 것을 갈아야 돼요. 그런데 꾸준하게 엔진 오일만 잘 갈아줘도 자동차의 수명이 꽤 오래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간혹 그런 경우가 있어요. 초보자들이 많이, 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엔진 오일을 갈 줄을 몰라요. 아니, 잊어버려요. 가는 것조차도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엔진이 타버리는 경우들이 더러 있다고 합니다.
또한 기아 오일도 이렇게 어느 정도 시, 시간이 지나면 갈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아 오일이나 엔진 오일이나 자동차에 들어가는 어떤 그 오일들을 잘만 갈아도 차의 수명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차가 잘, 잘 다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오일을 제대로 갈지 못하면 어려움이 있다고 그래요. 우리 인생이 늘 고치는 수리 인생이 아니라 정비 인생이 돼야 되는데, 정비 인생이 뭐죠? 하나님 앞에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제가 늘 드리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죠? 구원은 선물이에요. 다시 말해서 구원은 공짜입니다. 나의 신앙 고백으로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는다. 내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 입으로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데, 그러나 응답은 달라요. 기도의 응답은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이 없어요. 물론 하나님의 은총은 일반 은총이 있고 특별 은총이 있어요. 일반 은총은 뭐죠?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는 거예요. 햇볕이 그렇고 공기가 그렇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동일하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특별 은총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받는 것인데 특별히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얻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우리가 겸손하며 얻는 유익이 있는데 뭐냐면, 겸손하면 쉼이 있다. 교만이 뭐예요? 무엇이든지 자기가 하려고 그래요. 예, 뭐 어쩌면 독립적이고 진취적이어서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 주셔야 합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이 뭐라 그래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서 겸손하라. 이 구약의 표현을 의미하면 능하신 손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들어가라는 뜻이에요. 저는 보지를 못했지만 뭐 이렇게 책이나 동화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죠. 독수리나 솔개가 이렇게 병아리를 채가려고 할 때 어미닭이 그 날개품 안에 자기 그 새끼 병아리를 다 품어버린다고 그래요.
안전하죠. 마치 울타리입니다. 울타리의 뜻이 뭐죠? 울타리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는 거죠. 우리가 누구의 울타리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울타리 밖은요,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울타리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소유물이라는 거예요. 울타리 안에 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 힘으로 무엇이든지 하려고 애를 썼다면 이제는 작은 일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줄 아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이 아니라 겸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크리스찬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겸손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겸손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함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전한 포구에서 우리가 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제 또 한 주간은 시작이 될 터인데 이 말씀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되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길 줄 알고 기도할 줄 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우리 교회에 이렇게 나오셨던 음, 양영자 성도님, 어, 저번 주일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을 갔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래도 집안이 불교 집안이에요.
우리 양영자 성도님이 의지했던 분이 누구냐면 동생분이에요. 그런데 가족 전체 가문이 불교 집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게 어, 양영자 할머니께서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갔다고 하니, 그러면 기독교식으로 모든 장례를 치르자 하여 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예배 예배 순서 때마다 예배로 이렇게 드렸고 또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쨌든 걱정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나면 기도해 주세요. 어, 내일 그늘막교회에서 두 시 반에 예배를 드릴 터인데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비가 올 확률이 팔십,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어, 비가 와도, 어, 갑니다. 그런데, 어, 몇몇 분이라도 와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께서 교만이 아닌 겸손을 선택하여 수리 인생이 아닌 정비 인생이 되고자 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개인과 가정 위에, 직장과 사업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